많은 케이스들 중에서 특별히 좀 기억에 남으시는 분이 있는데, 이분이 저한테 처음 오셨을 때 만 42세셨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사이클 했는데 그래도 동년 대비 난소기능이 좀 괜찮으셔가지고 난자가 한 10개 정도 나오셨고, 근데 생각보다 성숙도가 좋지 않아서 결국 5일 배아 하나를 동결을 했어요. 동결하고 이제 한 개 정도 더 모아서 이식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병원에 안 오신 거예요. 그리고 저도 잊어버리고 있다가 1년이 지나서 다시 오셨어요. 그래서 여쭤보니까 이제 뭐 다른 대형 병원으로 가셨는데 거기 교수님께서 이제 채취는 여러 번 하셨대요. 근데 다 요즘 PGT 검사라 그래서 이제 착상 전에 유전자 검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병원에 그 교수님의 지침은 40대 이상은 PGT 통과한 배아만 이식을 해준다. 그래서 계속 채취만 한 5번 이 정도 했는데 통과한 배아가 하나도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이식을 못 해봐가지고 본인은 이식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고 다시 오셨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러면 우리 이제 PGT 검사 하지 말고 5일 배아 하나 더 모아가지고 이식을 하자 이렇게 플랜을 잡고 했었는데, 아무래도 시간이 조금 지나서 그런지 난자가 더 조금밖에 안 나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6개인가 7개 정도 채취를 했는데 이걸로 이제 5일까지 끌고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상태였어요. 그래서 마침 그래도 3일까지는 잘 가서 3일 배아 3개를 이식을 했는데 쌍둥이가 임신이 되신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무 잘 됐다 그랬던 케이스였고, 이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PGT는 요즘 굉장히 많이 쓰는 검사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도 많은데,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오히려 그걸 하지 않고 넣어주는 배아의 개수를 늘리는 게 오히려 더 좋은 전략이 될 수도 있다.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, 지난달에 아마 출산하셨을 텐데 잘 나셨는지 궁금하네요.